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든 보내고 있지 않든 구독자님들에게 이 사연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잡대 여동생이 주식으로 5억 날렸습니다. 나는 오늘 평생 말할 일 없을 거라 생각했던 이야기를 꺼내보려 한다. 부끄럽고 참담하고 치욕스럽지만 그만큼 이걸 기록해두지 않으면 내 마음속 분노와 슬픔을 어디에도 풀 수 없을 것 같아서다. 모든 건 4년 전 여름의 끝자락에서 시작됐다. 내 여동생, 지잡대 4년제 외교학과를 졸업하고 중소기업에 겨우겨우 취직했다며 기뻐하던 그 아이가 어느 날 툭 던지듯 말했다. 아빠, 회사 힘들어. 그냥 때려치고 싶어. 나 카페 하고 싶어. 그 말을 들었을 때 솔직히 나는 코웃음이 났다. 직장 다니기 힘든 거 모르는 사람 없지 않나? 세상 편한 일 없다는 걸 26살 먹은 어른이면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아버지는, 사업 경험이 많았던 우리 아버지는 딸의 그런 투정에도 결국 넘어갔다. 그래, 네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해봐야지. 아버지는 조심스레 제안했다. 서울대 근처 관악구 고시촌 쪽이면 카페 수요가 꾸준할 거다. 그쪽 자리 알아보자. 그런데 동생은 고개를 저었다. 싫어. 멀리 가기 싫어. 그냥 우리 동네 쪽이 좋아. 동네 카페. 인수 비용만 해도 권리금이 어마어마했는데 아버지는 딸이 하자는 대로 해줬다. 그때부터 뭔가 불길한 기운이 맴돌기 시작했다. 기존 고객을 놓치지 않으려면 바로 오픈해야 했지만 동생은 뜬금없이 인테리어를 하겠다며 카페를 2주간 문 닫았다. 아버지는 말렸다. 기존 손님들 떠난다. 인테리어는 차차 해도 된다. 하지만 동생은 고집을 꺾지 않았다. 요즘은 카페 분위기 중요해. 안 예쁘면 안 와. 결국 2주간 영업을 쉬었고 당연하게도 기존 단골들은 다른 데로 빠져나갔다. 사회 경험도 전무한 아가씨가 카페 운영을 제대로 할 리가 없었다. 메뉴 관리도 엉망, 재고 관리도 개판, 심지어 손님이 와도 미소 한번 짓지 않았다. 그렇게 버티던 카페는 운명의 농담처럼 개업 1년도 안 돼서 코로나를 맞이했다. 카페는 텅텅 비었다. 마스크를 쓴 채 한참을 기다려도 손님 한 명 오지 않았다. 처음엔 울면서 코로나 때문에 망했어라며 아버지에게 매달렸다. 아버지는 괜찮다. 누구나 힘들다. 천천히 다시 해보자. 고 위로했다. 하지만 동생은 그때부터 이상한 짓을 시작했다. 주식을 했다. 그것도 그냥 주식이 아니라 소상공인 대출까지 끌어다가 풀베팅했다. 그리고 어느 날 카페를 통보하듯 처분했다. 아빠, 지금 안 팔면 권리금 더 떨어져. 빨리 정리할게. 아버지는 또다시 말렸지만 동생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급하게 처분한 카페 권리금과 소상공인 대출금을 들고 전 재산을 주식에 쏟아부었다. 그리고 전부 날렸다. 주식 실패로 빈털터리가 된 동생은 그 후로는 어머니를 표적으로 삼았다. 사회 경험 없고 순진한 우리 어머니. 그 손에 스마트폰을 쥐어주고 카드론, 보험담보대출, 신용대출을 받아내며 다시 주식 풀베팅을 했다. 모든 전화번호를 차단하고 카드 대금 통지서는 이메일로 돌리고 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딸을 믿었다. 우리 딸 힘들겠지. 내가 도와줘야지. 그 마음을 이용해 2억, 3억씩 끌어모았다. 그리고 다시 주식에 다 날렸다. 이번에도 주식은 대형주가 아니었다. 국장 개잡주, 남들이 손절할 때 미련하게 물타기하는 그 코스닥 쓰레기 종목들. 거래대금? 1년에 수백억 원이었다. 매일매일 단타, 단타, 단타. 손절, 물타기, 손절, 물타기. 차트를 보며 발광했다. 나는 이 모든 사실을 몰랐다. 정확히는 아버지도 몰랐다. 어느 날 급기야 우리에게 들켰다. 살려달라고 울면서 고백했다. 오빠, 아빠, 나 진짜 미안해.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살려줘. 집안은 순식간에 지옥이 됐다. 아버지는 한밤중에 줄담배를 피우며 말했다. 그래도 딸인데 살려야 하지 않겠냐? 나는 소리쳤다. 이걸 갚아주면 집안 끝장나요. 얘 분명히 또 해요. 이건 절대 반성한 게 아니에요. 아버지는 눈물을 훔치면서도 이자율 높은 급한 빚들만 일단 막았다. 동생은 그 와중에도 말했다. 나는 평생 오빠한테 차별받았어. 난 지잡대라서 무시당했고 오빠는 스카이 나와서 좋겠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진짜 주먹을 불끈 쥐었다. 야, 네가 만든 이 지옥이 지금 그 말이 나와? 그렇게 욕설과 막말, 온갖 설전 끝에 동생은 결국 새벽마다 쿠팡 배송 알바를 시작했다. 공장 취직도 했다. 야근, 주말 출근, 그리고 한 달 200만 원 넘는 이자에 허덕이며 살아간다. 나는 내 돈 6천만 원 그냥 포기했다. 갚지 마라. 대신 부모님께 다시 손 벌리지 마. 너 혼자 해결해. 말하면서도 손이 떨렸다. 최근 주식 어플을 보았다. 마이너스 3억 찍혀있는 걸. 거래대금 수백억 찍혀있는 걸. 내가 세상에서 처음 본 광경이었다. 눈물이 나지 않았다. 그저 허탈했다. 이게 사람이 할 짓인가. 피땀 흘려 모은 청년 적금, 미국 주식으로 다 날리다. 요 며칠간 정신이 나가 있었다. 지금 이 글을 쓰는 것도 사실 손이 떨리고 속이 울렁거리는데 그냥 이 기억을 어딘가에 남겨두고 싶어서 겨우겨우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다.
방금 전까지 술을 마셨다. 미친 듯이 눈이 뒤집히도록 억울하고 원통하고 미치도록 후회스러워서 어제 새벽까지 마셨던 술이 몸 안에서 아직 다 빠지지도 않았는데 나는 벌써 다시 캔맥주를 따고 있었다. 괜찮아. 이러다 보면 잊혀질 거야. 스스로를 속이며 또 한 캔, 또 한 모금. 나는 무너진 사람이었다. 생각해보면 이 모든 건 그때 시작됐다. 대학교 1학년 때, 남들 놀 때, 연애할 때 나는 알바를 뛰었다. 카페 알바, 편의점 알바, 배달 알바, 학원 조교. 쉬는 날 없이 뛰었다. 아침 7시에 나가서 저녁 11시에 들어오고 과제는 새벽에 하고 잠은 쪽잠처럼 겨우겨우 버텼다. 주머니에 몇만 원이라도 더 쥐려고 손님한테 온갖 웃음과 친절을 팔았다. 손가락이 트고 발바닥에 굳은 살이 박여도 그때 나는 버틸 수 있었다. 왜냐하면 이 돈이 내 미래를 바꿔줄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으니까. 나는 내 손으로 번 돈으로 등록금도 내고 교재도 사고 가끔은 친구들에게 밥을 사주기도 했다. 가진 건 없었지만 그래도 내 자신이 자랑스러웠다. 그리고 주식에 발을 들였다. 주식 한번 해봐. 요즘 다들 벌던데? 누군가 툭 던진 말. 처음엔 농담처럼 들었다. 하지만 나는 알바로 모은 내 돈을 은행에 잠가두는 게 너무나도 아깝게 느껴졌다. 나도 벌어야겠다. 욕심은 그렇게 시작됐다. 처음 산 종목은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 작은 바이오주였다. 급등주. 단 하루 만에 20%가 올라갔다. 두근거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나는 생각했다. 세상에 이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니. 그때부터였다. 나는 점점 주식에 빠져들었다. 급등주를 쫓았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뒤졌다. 다음 대박주는 무엇인가에 목숨을 걸었다. 아침 9시가 되면 손에 땀을 쥐고 시초가를 지켜봤다. 숨 쉬는 것보다 주가 보는 시간이 많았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처음에 조금 벌었던 돈은 곧바로 급락장에서 녹았다. 급등주는 급락주였다. 하루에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가 그냥 찍혔다. 매일 밤 침대에 누워 핸드폰 불빛을 보며 절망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왜 나만 이래? 화가 났다. 억울했다. 세상이 나를 조롱하는 것 같았다. 그때 배운 개념이 있었다. 레버리지. 2배로 벌 수 있다. 3배로 먹을 수 있다. 달콤한 유혹이었다. 나는 알바비를 모은 소중한 돈을 레버리지 ETF에 넣었다. 그리고 다시 쳐맞았다. 2배로 벌 수 있다는 건 2배로 잃을 수도 있다는 뜻이었다. 몸이 비틀릴 정도로 괴로웠다. 자책했다. 나는 왜 이렇게 멍청할까? 매일같이 다짐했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거 회복하면 접는다. 하지만 사람은 약했다. 마지막이었다. 테슬라 곱버스. 이건 진짜야. 테슬라 저평가야. 이제 하락할 일만 남았어. 누군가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나는 믿었다. 아니, 믿고 싶었다. 남은 돈을 긁어 모아 테슬라 곱버스에 몰빵했다. 그 결과 그대로 폭사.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잔액은 0원. 아니, 정확히는 수수료 때문에 마이너스였다. 앱을 지웠다. 손가락이 부들부들 떨렸다. 삭제 버튼을 누르는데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다. 주변 소리가 다 멀어지는 것 같았다. 나는 끝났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